홋카이도는 일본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섬이자 일본 유일의 도로, 도청 소재지는 삿포로시입니다. 홋카이도 인구의 절반이 삿포로시와 그 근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홋카이도는 일본에서도 압도적으로 이미지가 좋은 지역으로 13년 연속 가장 매력적인 지역 1위, 거주자가 계속해서 거주하고 싶은 지역 1위, 음식이 맛있는 지역 1위, 관광 가고 싶은 지역 1위, 성격이 좋아 보이는 지역 1위, 거의 모든 선호도 랭킹에서 일본 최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중과 도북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제1일 인천공항 10시 5분 출발, 삿포로 신치토세공항 12시 50분 도착. 신치토세공항에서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삿포로로 갑니다. 요금은 2330엔입니다. 호텔에 짐을 풀고 삿포로 관광을 합니다. 제2일 삿포로역에서 기차를 타고 데시오나카가와역까지 갑니다. 삿포로역 7시 6분 출발, 데시오 나카가와역 11시 22분 도착. 요금은 9,220엔입니다. 데시오 나카가와역에서 와카나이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05km, 획고는 190m입니다. 거의 평지이기 때문에 4시간 정도면 와카나이에 도착하리라 생각합니다. 제3일 섬 투어 및 관광. 라이딩 거리는 110km, 획고는 700m입니다. 와카나이에서 리시리섬으로 배를 타고 갑니다. 와카나이 7시 15분 출발, 리시리섬 8시 55분 도착. 요금은 2770엔입니다. 섬 투어 및 관광 라이딩을 4시간 정도 하고 배를 타고 리본섬으로 갑니다. 리시리섬 13시 15분 출발, 리본섬 14시 도착. 요금은 1030엔입니다. 섬 투어 및 관광 라이딩을 3시간 정도 하고 배를 타고 와카나이로 갑니다. 리본섬 17시 10분 출발, 와카나이 19시 5분 도착. 요금은 3070엔입니다. 제4일 와카나이에서 데시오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42km, 획고는 460m입니다. 제5일 데시오에서 시베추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70km, 획고는 1130m입니다. 제6일 시베추에서 세이다이댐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04km, 획고는 790m입니다. 제7일 세이다이댐에서 후라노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08km, 획고는 1390m입니다. 제8일 후라노에서 무카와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44km, 획고는 1550m입니다. 제9일 무카와에서 후지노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26km, 획고는 1540m입니다. 제10일 후지노에서 오타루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108km, 획고는 2430m입니다. 제11일 오타루에서 삿포로까지 라이딩을 합니다. 거리는 55km, 획고는 30m입니다. 삿포로 관광을 합니다. 제12일 삿포로에서 신치토세공항으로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신치토세공항에서 14시 5분에 항공편으로 출발하여 인천에 17시 5분에 도착합니다. 이것으로 홋카이도 라이딩 계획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